오늘 말씀의 대부분의 내용은 바울이 다마스커스에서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이른바 다메섹 체험을 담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살펴본 사도행전 구 장에 이 다메섹 체험에 대하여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십이 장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걸쳐서 이른바 세 번에 걸쳐서 그 이야기를 상세히 보도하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다메섹이 워낙 바울에게 강력한 체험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것이 개인의 기록을 담고 있는 책이 아니라 성경이라는 것을 감안해 보면 아무리 바울이 강력한 체험을 했다고 하지만 사도행전에 이렇게 많은 부분을 할애하면서까지 기록할 필요가 있었을까? 그것도 기록자가 바울이 아니고 누가인데 말입니다. 분명히 성령께서는 누가를 감동하게 하셔서 누가가 이 다메섹 체험을 바울로부터 듣게 하셨고 그리고 그것을 상세히 기록하게 하셨는데 어떤 의도일까? 어떤 목적일까? 뭐 이런 질문을 제가 던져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도 흔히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죠. 자기가 회심했던 그 뜨거웠던 사건을 사람들이 곧잘 간증합니다. 내가 지금은 이렇지만 내가 예수님 처음 영접할 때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아? 심지어는, 심지어는 내가 왕년에 어떻게 뜨거운 체험을 했는지 정말 당신들은 모를 거야 라면서 마치 영웅담처럼 과거의 뜨거웠던 시절, 처음 회심했던 믿음의 상황을 설명하는 사람들이 우리 중에도 있는 것을 보면 바울도 그러고 있나? 이렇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그 어설픈 영웅담 같은 신앙 간증과는 달리 바울의 다메섹 체험은 세 번이나 기록된 성령님의 의도가 있었습니다. 저는 현대자동차를 탑니다. 그래서 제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의 이름이 산타페라서 이거는 목사용이 맞다. 제가 혼자 그러고 타고 다닙니다. 산타페라는 것은 홀리 페이스라는 뜻입니다. 거룩한 믿음. 그리고 그 회사 차들을 봤더니만 산타크루즈, 내년에 나오는 차 이름이 홀리 크로스, 거룩한 십자가. 그리고 그 전에 나왔던 또 차에 보면 베라크루즈, 리얼 크로스, 진정한 십자가. 이, 이 회사 자동차 이름 지을 때 독실한 카톨릭 신자가 있든지 아니면 신앙 좋은 기독교인이 이 작명에 관여를 했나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그래서 조사를 조금 했더니만 그거는 제가 오해했던 거였더라고요. 뭐 거룩한 십자가, 진정한 십자가, 거룩한 믿음 이런 이름을 이름 뜻을 갖고 있긴 하지만 그 이름들은 전부 도시의 이름이었습니다. 투산, 제가 뭐 현대차를 지금 선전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산타크루즈, 베라크루즈, 산타페, 이건 전부 도시 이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도시들을 다 좀 찾아보며 역사를 공부했습니다. 산타크루즈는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 해변 도시인데요. 이 산타크루즈는 남쪽에서 올라온 그 Spanish들이 본래 그 땅을 차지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땅에 신앙적인 의미로 도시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산타페는 아주 여러 곳에 있습니다. 뭐 스페인에도 있고 중남미에도 있고 심지어 필리핀에도 있고 미국에도 있습니다. 이 많은 도시들이 세워질 때 거룩한 믿음, 여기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아름다운 도시를 이루겠다는 꿈을 갖고 그 도시 이름을 산타페로 붙였더라고요. 뭐 베라크루즈도 멕시코 동부에 있는 항구 도시인데 지금은 휴양지로 알려져 있지만 이 도시가 처음 만들어질 때도 십자가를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그런 심정으로 도시의 이름을 붙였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도시들이 어떠하냐 말입니다. 처음에 그 도시가 세워질 때 거룩한 믿음, 거룩한 십자가, 진정한 십자가, 그것을 품고 도시의 이름이 시작했는데 지금 그 도시들은 철저히 세속화되어 있고 십자가와 상관없고 믿음과 상관없는 도시가 되어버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름을 붙이는 것보다 그 이유가 더 중요한데 그 도시는 이름 붙여놓고 그걸로 끝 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다메섹 체험을 세 번이나 기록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다메섹 체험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오늘 사도행전 그것과 연결됩니다. 다메섹 체험을 세 번 반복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다른 이야기를 바울이 하고 있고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바울의 이야기를 이해했던 누가는 성령님의 감동에 따라 그 이야기를 각각 다르게 다른 내용으로 다메섹 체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에서요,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진행되는 아직 끝나지 않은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 프로젝트의 이름을 Harvard Grant Study라고 붙였던데요. 이게 뭐 모금을 했는데 이천만 달러가 훨씬 넘는 기금을 갖고 지금 몇십 년째입니까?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연구하고 팔십 년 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중간 보고서들이 해마다 나옵니다. 해마다는 아니고 몇 년마다 한 번씩 나오는데 제가 그 중간 보고서를 본 적이 있습니다. 몇 년 전에. 그 중간 보고서 이름이 이렇더라고요. Triumph of Experience, The Man of the Harvard Grant Study. 그래서 그 어려운데 제가 이렇게 들여다봤어요. 굉장한 연구를 하나 보다. 이게 팔십 년 넘게 이천만 달러의 돈을 들여서 이렇게 연구를 하고 있다면 이거는 대단할 것이다 하고 그 내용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 보고서의 중간 결론은 이러합니다. 인간은 현재에 머물러 있는 존재로서 행복할 수가 없다. 조금 쉽게 제 언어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말로 제가 풀어서 설명을 다 드리겠습니다. 인간은 좋은 관계를 맺을 때 행복한데 이 좋은 관계는 현재의 관계가 아니라 과거의 관계, 현재의 모습, 그리고 미래의 모습까지 연결되는 총체적인 연관성 속에서 사랑함을 느끼고 좋은 관계를 느낄 때 행복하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 복권을 맞고 지금 대박의 성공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이것은 과거의 사건과 미래의 사건과 잘 연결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간단히 말하면 이런 말입니다. 행복은 정지된 상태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과거로부터 쭉 흘러오는 인생 속에서 지속적으로 나에게 느껴지는 것이며 그것이 현재 행복이라고 표현되려면 바로 그것이 현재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미래 내 시간에도 이어질 것이라는 것을 기대할 때에 나는 행복하다. 되게 어렵더라고요. 예. 제가 쉽게 <laughs> 설명을 드렸는데도 여러분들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시각의 미국 교회를 연구한 보고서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교회 성장 리포트, 다시 부흥하는 교회, 뭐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에드 스테즈라는 목사님이 미국 교회를 수백 개를 연구하며 어떤 교회는 행복하고 어떤 교회는 불행하고, 다르게 말하면 어떤 교회는 성장하며 부흥하고 어떤 교회는 신앙생활을 그냥 엉망으로 하면서 교회가 점점 소멸해가고 있고, 왜 이런 차이들이 발견될까?
이분은 비교적 간단하게 요약을 했어요. 첫째는 기독론, 둘째는 교회론, 셋째는 선교론이라는 거죠. 이걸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보니까 기독론은 구원의 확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알고 구원의 확신이 있는 교회, 이른바 과거의 신앙 체험을 통하여 구원의 확신에 이른 성도들이 모여있는 교회. 교회론, 현재 입장에서 보면 우리 교회가, 소속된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알고 그 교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생각을 갖고 있는 성도들이 모인 교회. 세 번째 선교론, 미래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세워져야 될지를 꿈꾸고 있는 교회. 제가 이 두 책을 읽으며 아, 결론은 비교적 간단하네. 하버드 대학 연구를 통해서 나온 인간과 인간 공동체의 행복론도, 교회를 수백 개 연구하면서 나온 교회 리포트도 결국 간단합니다. 그거는 뭐냐? 우리의 삶은 현재 정지된 것이 아니라 과거로부터 흘러왔고, 현재가 의미 있으려면, 또한 과거가 의미 있으려면 현재가 당당해야 과거가 의미 있고, 그리고 현재가 행복하려면 미래에 대한 연관성을 갖고 꿈이 있을 때만 현재도 행복하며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부부에게 결혼기념일이 굉장히 기쁜 날이지만 이혼한 부부에게 결혼기념일이 의미가 있습니까? 현재 내 결혼 생활이 파탄이 났는데 과거에 화려하게 결혼식을 올렸던, 화려, 과거에 사랑하며 만난 사람과 아름답게 결혼식을 올렸던 것이 지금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현재 내가 결혼 생활을 깨뜨렸는데. 오늘 이런 시각을 갖고 오늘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바울은 위기와 어려움의 현장에 서 있습니다. 지난주에서 보셨던 것처럼 바울이 예루살렘 성전으로부터 쫓겨났고 사람들한테 죽임을 당할 뻔했다가 천부장이 로마군을 동원해서 그를 체포해 가는 과정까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체포해 가는 과정에 로마군이 부드럽게 대했을 리도 없고 앞으로 폭동을 일으킬 것 같은 이 유대인들이 어떤 요구를 할지 대충 짐작이 되는 상황 속에서 이 상황은 위기 일발, 어려움과 고난으로 들어가는 시간임을 우리는 충분히 예측할 수 있고 바울도 예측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의 태도를 보면 별안간 다메섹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아무 잘못도 한 것이 없고 여러분들이 오해를 할 만한 그런 일도 없기 때문에 나를 풀어줘야 됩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불 위에 기름을 끼얹는 이야기를 합니다. 나도 옛날에 여러분처럼 율법을 철저히 섬기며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메섹 체험 이후 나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어조입니다. 어떻게 보면 죽으려고 작정한 사람 같습니다. 구 장에서 나오는 이 다메섹 체험을 통하여 눈에 덮여 있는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며 바울이 전혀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사도행전 구 장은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그리고 몇십 년을 걸어와 사역의 후반부 거의 마지막에 이르러서 이십이 장의 다메섹 체험을 얘기하는 오늘의 본문은 바울의 변화에 초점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결국 현재 내가 내가 있는 것은 그 과거의 경험으로부터 변화된 그 자리로부터 있는 것이고, 이 변화는 나의 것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의 것이 될 수 있다고, 오히려 나는 행복한데 너희들 참 불행하게 사는데 너희들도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행복론을 설파하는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결국 젊은 시절 예수님을 만났던 이야기를 바울이 오늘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자기의 인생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놀라운 비밀을 그는 다메섹 체험을 통하여 하고 있습니다. 이 다메섹 체험에 대하여 전문적으로 연구한 학자가 한 사람이 있다면 그는 한국 신학자인 김세윤 박사입니다. 이 김세윤 박사의 책에 의하면 모든 것이 다메섹 체험을 통하여 바울이라는 사람의 신학도 삶도 형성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도행전에서 세 번씩이나 나오면서 그가 거듭거듭 강조하는 이 다메섹 체험은 과거의 경험일 뿐만 아니라 현재의 경험이고, 그 신학자의 말에 의하면 이것은 곧 그의 하나님 나라의 꿈을 품는 바로 그 꿈이기도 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어려워서 저도 몇 번을 보았는데 간단히 말하면 이런 말입니다. 바울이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주의 은혜로다 말했던 그것처럼 단순히 과거의 경험 그걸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경험을 통하여 그는 끊임없이 발전했고, 그래서 이 발전한 상황의 이십이 장의 현재적 모습에서 보면 앞으로 어떤 고난이 올지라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자신에게 있다는 것, 자신의 개인의 힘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것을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전에 우리 불렀던 그 본회퍼 목사님의 찬양 가사처럼 날마다 날마다 감옥에 갇혀있는 그 자신이 날마다 새로워진다고 고백하는 것처럼 바울 또한 그렇게 자신의 미래를 희망적으로 보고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종교개혁이라고 말하면 흔히 제한된 세상 속에서 이루어지는 부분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교개혁이라고 말하죠. 그러나 영어로 보면 종교란 말이 없습니다. The Reformation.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 Reformation이란 말은 reformatio라는 라틴어로부터 왔는데 이것은 원형을 회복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며 제자들에게 부활의 꿈을 주셨고 부활하신 이후에는 너희들도 부활할 수 있다. 이 부활이 세상의 부활이 되도록 교회를 통하여 복음을 전하라고 부활의 꿈, 그것은 이미 성취되었으니 교회의 꿈을 갖도록 하셨습니다. 성령이 임재하는 사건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교회가 시작되었고 그 교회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꿈을 가졌습니다. 그게 교회의 원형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을 한번 보십시오. 지금 현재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의 꿈을 갖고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아니면 현실의 문제를 갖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하여 주님 앞에 와 있습니까? 솔직하게 말하면 많은 신앙인들이 예배드리는 그곳에서, 많은 신앙인들이 주님 앞에 서는 믿음의 현장에서 대부분 이 현실의 문제를 얘기하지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시옵소서라는 그 꿈을 갖고, 진정한 교회의 꿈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내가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 내 믿음 참 뜨거웠지. 그때 하나님이 나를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셔서 눈물 콧물 다 빼며 은혜롭게 회개했던 그것을 나는 지금도 기억하지. 그래서 지금도 나는 구원을 받고 이렇게 살고 있지.
근데 지금 믿음은 어떻습니까? 그때 비하면 지금은 별로죠. 참 부끄럽습니다. 늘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으로 삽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왜 바울은 다메섹 체험을 통하여 점점 발전하여 이제는 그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어 있는 반면, 왜 우리는 과거의 것을 영웅담으로 말하는 그 정도에 머물러 있고 행복하지도 않은 이 현재의 삶을 움켜잡고 늘 불안해하며 살아가고 있는 그 차이는 어디에서 비롯되나요? 결국 현재가 현재가 행복하려면 연구된 자료에서도 이미 나왔던 것처럼 과거로부터 이어지는 연결고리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 이럽니다. 나도 다메섹의 체험, 바울처럼 강력한 경험을 했다면 달라졌을 겁니다. 예수님 시대 수많은 사람들 여러분 기억하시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물 위로 걸으시는 예수님을 목격하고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는 사건을 체험하고 수많은 병자들이 고쳐지는 그 사건을 보았던 그 기적의 체험자들이 전부 어디로 가버렸습니까? 기적을 체험한 후 그들은 일상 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변절 아닌 변절을 했습니다. 십 년 전, 이십 년 전, 오 년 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던 우리들이 왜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는 그냥 일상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체험은 체험이고 내 삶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은 삶이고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그 주님 가르친 기도에 있는 그 믿음도 잃어버린 채 밥 한 그릇 붙잡고 내 명예 붙잡고 내 자존심 붙잡고 일상을 살아가는 그 한 가지를 놓치지 않기 위하여 아둥바둥하는 사이에 우리에게 다메섹 체험은 처음 믿었던 자리는 옛사랑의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린 채 그렇게 세상에 섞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신약교회가 그렇게 시작을 하고 그 박해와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던 삼백 년이 지난 이후 이백오십 년 정도가 지난 이후 로마는 기독교를 공인했습니다. 사 세기에 들어 기독교가 공인된 이후 사람들은 기뻐 나와 찬양하며 주님께 공개적인 장소에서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사백 년 지나며 수많은 유럽의 나라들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영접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십 세기에 이르러 교회는 그 어떤 권력보다 강력한 정점에 이르는 세력이 되었습니다. 그때 그들이 가졌던 그 파워와 능력과 누렸던 모든 것들로 가난한 자들을 섬기며 교회다운 교회를 하겠다고 만들었으면 교회는 그렇게 타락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다시 오백 년이 흐르는 동안 교회는 하나님의 위치까지도 탐내는, 교황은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어 있었고, 교회는 세상의 그 어떤 권력보다도 정점에 이르기 위하여 왕들과 싸우는 주도권 다툼을 하는 정치력의 세력화가 이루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꿈꾸지 않고 이 세상을 권력을 탐했던 교회는 그렇게 철저히 타락하며 자신들의 재물을 확보하기 위하여 면죄부를 만들며 사람들을 믿음이 아니라 잘못된 믿음으로 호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힘없던 시골에 한 목사, 사제, 한 신학교 교수를 통하여 하나님은 말씀을 세우게 하셨고, 정말 먼지 티끌 같은 그 작은 힘이 온 유럽에 도화선처럼 번져나가 결국 세상을 바꾸는 리포마티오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흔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 바뀐다고 뭐 세상이 바뀌겠어? 한울림 교회가 제대로 한다고 뭐 뉴욕이 바뀌겠어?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야. 과거의 뜨거웠던 시절을 추억하며 지금의 현재의 삶을 일상 속으로 던져버린 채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미래는 어떻게 됩니까? 그냥 죽으면 천국 가면 되지. 겨우 이 정도입니까? 주님 오시는 날, 아니 주님 만나는 날, 기쁨에 감격하며 그분과 허그하며 주님, 주님 뜻대로 살다가 주님 앞에 왔습니다. 내가 비록 헐벗고 어렵고 힘든 자리에 있었지만 저는 희망을 품었고 주님이 주신 그 꿈을 갖고 세상 끝까지 달려가다 주님 앞에 왔습니다. 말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현재의 모습은 과거의 그 뜨거웠던 시절과도 단절되어 있고 미래에 꾸어야 될 그 하나님의 꿈과도 끊겨 있는 외톨이 현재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현재의 삶은 늘 목마르고 행복하지 않고 아무 연관성 없는 엉뚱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부르짖고만 있습니다.
팔 년 전 있었던 사건을 저는 기억합니다. 이스트 가든 시티. 그때 한인사회에 아주 놀라운 사건으로 기억하는데요. 이름을 빼고 성만 말하겠습니다. 김모 씨, 최모 씨, 신모 씨. 이들은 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고 두 사람은 중년 나이였고 한 사람은 청년 나이였습니다. 서로 도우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마음에 서로 불편한 관계가 일어났고 원망, 분노, 결국 살이 죽이고 싶은 마음까지 일어나 결국 서로를 죽이고 자살하고 끝나버렸습니다. 저는 그 한인들이 서로를 죽이고 자살한 그 사건보다 더 가슴을 아프게 했던 것은 그들은 교회에서 만난 사람들이었고 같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었고 교회 공동체에서 가족처럼 가까이 지낸다고 여겼던 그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저는 목회자로서 그 사건이 너무나 가슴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질문했습니다. 믿음이 도대체 뭐지? 교회는 도대체 뭔가? 왜 교회는 저들에게 희망을 보여주지 못했나? 예루살렘의 고난 속에서도 꿈을 갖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오늘 성경을 통하여 목격합니다. 그는 과거를 말하는 것 같지만 현재를 말하고 있고, 현재를 말하는 것 같지만 미래의 꿈을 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로마의 선교의 꿈을 가졌기에 내가 지금 붙잡히는 것도 그 가기 위한 일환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더 나아가서는 로마를 벗어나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하겠다는 꿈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붙잡혀감은 장도를 걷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아우성도, 군사들이 자기를 압박해오는 그 무력의 압박도 두렵지가 않았습니다. 아무도 가지지 않았고 누구도 그를 인정해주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고 계시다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볼 때 자기 인생의 가장 중요한 사건은 다메섹이요, 그 다메섹 이후 그는 철저히 주님께 붙잡혀 살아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시간들도 그러리라고 당연히 기대하는 꿈을 붙잡고 그는 현재에 서 있습니다. 우리들은 늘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 삶이 행복해질까? 그런데 이 질문을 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현재가 과거와 단절돼 있고 미래 꿈도 단절돼 있는 땅만 바라보는 그 상태라는 것을 우리는 망각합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주님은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이 자리가 의미 있는 것은 과거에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 사건이 있었기 때문이요. 그 사건 이후 우리가 정말 주님의 뜻대로 살아왔다면 현재의 삶이 풍성한 삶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미래도 주님과 더불어 걸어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든 어떤 조건이든 어떤 상태이든 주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지신다는 그 확신과 소망으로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예배자로 서 있는 이 자리가 과거의 나를 주님 안에서 바라보며 현재를 주님과 걸어가는 미래의 꿈을 가진 자로 시작하는 자리가 되도록 여러분 자신을 새롭게 개혁하는 종교개혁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